부자와 빈자의 차이는 극명합니다. 첫 번째, 여유. 두 번째, 자금력. 세 번째, 목표가. 세 가지 모두 다른 말인 듯 하지만 결국 하나의 의미로 관통합니다. 투자의 격언 중에 항상 여윳돈으로 투자를 하라는 말이 있습니다. 하지만 빈자는 그 여윳돈이 없는 것이 문제입니다. 전재산 혹은 급전으로 투자를 해서 섣불리 뛰어든 투자 시장에서 큰 손실을 보고 만회하지 못하게 되는 것이다. 여윳돈이 여유를 만들고 여유가 여윳돈을 만드는 생리에서 여윳돈이 없다면 정말 큰 문제가 아닐까요? 그래서 부자들의 투자는 언제나 여유가 있는 것이죠. 그리고 자금력의 규모에 따라 발생하는 수익금의 차이는 상당합니다. 빈자에게 일 퍼센트의 수익률은 십만 원의 수익금이지만 부자에게는 십억 원이 될 수 있습니다. 빈자는 이를 뛰어넘기 위해 무리한 투자를 감행하다가 반대로 역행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높은 기대감으로 더 높은 위험이 되돌아오기 때문이죠. 부자는 몇 프로의 수익률을 계산하는 것이 아니라 얼마가 남느냐를 봅니다. 즉 내 손에서 떨어지는 돈이 얼마냐 하는 것이 제일 중요한 것이죠. 일조의 자산가라 하더라도 짧은 투자로 단 이 퍼센트의 수익률로 이십억의 수익금을 얻는다면 만족합니다. 낮은 수익률은 그닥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 자금력으로 다양한 투자로 많은 수익금들이 대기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자금력으로 인해 부자와 빈자 간에 발생하는 차이점입니다. 그리고 목표가 플랜을 잡을 때도 판이하게 다르죠. 예를 들어 이십억짜리 아파트 한 채가 있다고 가정했을 때 백 퍼센트가 오르면 사십억, 부자는 삼십억만 돼도 팔죠. 그 아파트는 애초에 실거주용도 아니었으며 단순 투자 목적이었고 더 좋은 투자처가 너무도 많기 때문이죠. 그러나 빈자는 사십억이 돼도 팔지 못합니다. 애초에 그러한 아파트가 없었거나 있었다고 하여도 영끌매수 실거주용이었거나 하면 더 오를 것을 하염없이 기다리기 때문이죠. 더 안타까운 점은 부자들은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사십억은 호가일 뿐 사실 삼십억에도 정말 비싸게 잘 팔았다는 점이죠. 이처럼 부자와 빈자는 여유, 자금력, 목표가 세 가지 모두 판이하게 다른 투자 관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빈자의 투자는 어찌 보면 도박보다 조금 더 높은 확률의 투기를 감행하고 있다는 생각마저도 듭니다. 앞서 말한 세 가지 관점은 다른 말 같지만 결국 하나의 의미로 관통한다고 하였죠. 즉 출발선이 다르기 때문에 이러한 차이점들이 생기게 되죠. 이 전력 질주를 하더라도 결승선 코앞에 있는 자를 따라잡는 것은 거의 불가능하게 보입니다. 이를 따라잡기 위해서 고도의 투자 전략이 필요합니다. 월천대사 역시 한참 뒤처진 출발선에서 시작하였습니다. 그러나 부의 추월 차선을 넘는 방법을 알고 그들의 뒤를 바짝 쫓아가고 있습니다. 애초에 부자 혹은 물려받은 것이 상당한 자들을 제외하고서 단연코 대한민국에선 부자가 되기 위한 길은 자수성가 그리고 투자만이 유일합니다. 월천대사는 투자를 전문적으로 컨설팅해 드립니다. 무작정 부자를 막연히 따라 추상적으로 마인드 셋업을 하는 것이 아니죠. 아무도 알려주지 않는 진짜 비밀의 열쇠를 설계해 드립니다. 이 완성된 열쇠로 부자의 문을 열고 그 반열에 올라서십시오. 이제는 말세 형국에 나라의 곳간이 거덜나고 있는 지금 투자의 기회마저 줄어들고 있는 실정입니다. 무포지션만큼 발전을 더디게 하는 곳도 없죠. 카멜레온 같은 방향 전환을 하십시오. 그리고 월천대사의 비밀의 열쇠를 놓치지 마세요. 그리고 또 항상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